뭔가 이상하대. 내가 봤을 때 제일 가정적인 애였는데. 아, 이 가정적인 게 다 다르구나.
보편적으로 과거상에서 여자가 할 일들을 같이 해주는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생각하면 가장 가정적인 남자는 여성이 나가서 일을 하고 남성이 집안일을 하면 가정적인가요? 많은 분들이 이상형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가정적인 사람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근데 과연 가정적인 사람의 이미지, 모든 사람이 똑같이 그리고 있을까요? 오늘은 가정적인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도 촬영도 그 약간 빈 가정집 있길래 들어와서 찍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정에 들어와서 찍는 것만큼 가정적인 사람, 제가 소개팅을 좀 많이 해줘봤거든요, 젊었을 때.
어, 예. 어,
근데 사람들이 가정적인 남자를 찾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어,
근데 막상 소개팅을 시켜줘보면 재미없대. 어, 그 사람 뭔가
아, <laughs> 맞아.
음,
이상하대. 막 <laughs> 내, 내가 봤을 때 제일 가정적인 애였는데. <laughs> 왜냐면 걔는 집에서 안 나왔거든. 그래서 아, 이 가정적인 게 다 다르구나, 느낌이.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 분을 모시고, 이제 두 분이 상당히 그 우리나라의 그 보편적인 여성분들을 상징하잖아요?
네.
아마도
뭐, 그, 음.
네네네. 실은 아니에요. <laughs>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의미에서 <laughs> 특별한 분들이란 얘기죠.
그럼 아닌 뭔데? 그럼 아닌 뭔데? 음, 아, 감사합니다.
네. 자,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지연님은 어때요?
집안일 잘 도와주고 아내 챙기고 애도 잘 돌봐주고 그냥
근데 꼽은 거 아니야? 씨.
<laughs>
그냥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과거상에서 여자가 할 거, 할 일들을 같이 해주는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생각하면 가장 가정적인 남자는 여성이 나가서 일을 하고 남성이 집안일을 하면 가정적인가요?
그건
아니,
난 맞을 것 같은데.
좀
아, 그래, 맞아요.
음.
어,
근데 그 속에는 뭔가 그런 행동뿐만이 아니고 품어주고 잘 다독여주고 좀 그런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것 같- 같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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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예인 션이 대표적인 가정적인 남자의 표본이 아닐까.
왜 벌어놓은 돈이 많으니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제가 저는 잘 몰라서.
일단, 어, 몰라요?
<laughs> 아, 알긴 알아요.
아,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좀 음식물 쓰레기라든지 하수구 청소라든지 그런 거를 자기가 이렇게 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해주는 남자가 좀 가정적인 사람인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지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일단 나를 좀 더 우선시 해주면서 아이들을 잘 놀아주는, 돌봐주는.
음,
근데 이제 그 기준도 내가 아빠라고 치면은 나는 생각하기에 아이들이랑 되게 주말에 많이 놀아줬다고 생각하는데 가정적이지 않다고 아내한테 얘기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음,
애들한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빠랑 노는 게 재밌냐?
음.
음, 음, 음.
만족하냐? 뭐 그랬을 때 애들이 어, 나 아빠랑 노는 거 너무 좋아. 아빠랑 더 놀고 싶어 하면은 이제 그 기준에 합당하게 되는 거 아닐까 싶긴 하거든요.
엄마랑 별로 놀고 싶어 하지 않는 아이는 그 엄마가 가정적이지 않은 엄마인가요?
그럴 수도 있죠, 뭐.
어, 그렇군요.
뭐 그럴 수도 있긴 하죠. 어.
어, 저는 한 집 알고 있는데.
응, 응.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이게 가정적이라는 거는 결혼한 모습을 보면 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결혼하기 전에 소개팅 할 때는 어떤 사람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 소개팅 할 때는 몰라요, 당연히.
음,
그 짧은 시간에 내가 가정적인 사람이라는 거 다 보여줄 순 없으니까.
음, 음,
당연히 만나면서 사귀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디 놀러 간다고 치면은, 뭐, 자- 그러니까 다 챙기는 모습, 아니면 요리를 할 때 좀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사람이거나, 이제 그런 거를 모를 때 이제 이야기로만 들을 수 있는 거는 어렸을 때 자라온 가정환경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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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
그러니까 뭐, 어, 뭐, 남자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죠. 너는 그러면은 옛날에 뭐 가족들이랑 여행 많이 다녀봤어? 하면 다녀봤대요.
음, 음,
그러면 어, 아빠가 캠핑도 자주 가고, 뭐 원두막에서 뭐 수박도 같이 썰어 먹고, 뭐 고기도 막 자주 구워 먹고 그랬어.
음.
라고 하면 보통 그런 남자들은 아빠 따라서 가정적인 모습이 있더라고요.
아, 그게 또 되게 중요한 거 포인트 같긴 해요.
음, 네, 물어보는 거죠.
이게 가족 자체가 여행도 많이 가고 막 그런 경험이 나는 진짜 그런 게 한 번도 없거든요.
응, 확실히 그래요. 음,
<laughs> 이런 말하면 되게 웃거든. 그래서 되게 가정적인 사람이 되려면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군.
진짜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
예. 그게 그러니까 몸에 안 배 있는 건 사실이지.
음,
어, 그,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를 자꾸 배워가면서 사는 거지.
음, 음.
그래서 근데 기본적으로 그런 경험이 많은 친구들은 좀 가정적이 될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그러니까 노력하지 않아도 그렇게 사는 거니까.
맞아.
어, 예, 예.
원래 그렇게 보고 자랐으니까
맞아.
근데 그, 음, 음,
그게 당연하게 생각하고 뭐 제사상 같은 거는 뭐 제사를 지내냐고 딱 물어보고 제사상 어떻게 차려 하면 어 뭐 추석 때는 맞아.
음, 음. 어, 알게 될 거야. 너 이제 우리 집 오면 이제 앞으로 배울 거야. 걱정하지 마.
어.
<laughs> 우리 어머니가 빡세게 가르쳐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 아니, 뭐 그런 걱정을 해.
아, 뭐 아빠가 뭐 설거지하고 뭐 아빠가 과일도 깎고 그러셔라고 하면- 하면은 이제 당연히 그 남자도 그 집에서는 이제 뭐 뭔가를 깎고 있을 거다.
음, 음, 음,
어,
근데
음,
라고 생각.
살아보지 않은 이상은 나는 그게 참 어렵다고 생각해.
음,
근데 어렵지만 그래도 약간의 윤곽은 조금 보이지 않을까?
음, 음,
아니야, 그래서 사귈 때는 엄청 노력을 하잖아.
어,
그렇게 보이려고.
음.
어,
그렇게 해놓고 이제 다 잡은 물고기니까 이제 막 빡시게 시켜, 이제 막. 이제 뭐 도망갈 일이 없잖아?
그렇지.
음,
어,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 그리고 또 캠핑도 문제야.
음,
캠핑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캠핑 광.
어, 아,
음,
캠핑 가서 되게 불 떼고 막, 막 라면 끓이고 고기 굽고를 너무
음.
응, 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집에서는 안 그러는데 캠핑만 가면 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거는 또 아닌 것 같아.
아, 그러네. 저거 되게 놀라운 포인트다.
그러니까 막 텐트 치고 막,
어, 그런데 집에서는 하나도 안 해.
어, 어.
어, 하나도 안 해.
아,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캠핑을 좋아하고 낚시를 좋아하고 막 그래서 막 집에서도 그런 거, 낚시하면 솔직히 다 유리하잖아요.
아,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밖으로 나돌아가는 사- 가능성이 매우
아, 낚시 싫어.
그런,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높아요. 진짜 막 이박 삼 일로 친구랑 갑자기 뭐, 뭐
음, 어, 싫어.
음,
무슨 섬을 가서 막 낚시를 하고 살아, 살고 온대. 너무 싫을 것 같은데.
음, 음.
아, 싫을 것 같아.
주말마다 막 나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 그건 가정적인 모습이 또 아니잖아요.
참 어려워요, 진짜.
음,
그리고 나는 우리 아빠인데, 우리 아빠가 진짜 가정적이거든요?
음, 예,
나는 아빠가 주말에 맨날 국수 끓이고 칼국수 해주고
오,
어,
진짜 맨날 그러고 설거지도 아빠가 다 하고 아빠가 청소기도 돌, 돌리고
음,
음.
진짜 다 했어. 전부 다 그러니까 다 하고 밥도 우리 아빠 잘하고 하여튼
응,
아버님이랑 뭐 드립을 못 넣겠네.
넣어보세요 한번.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넣어봐 한번.
아니, 아니, 괜찮아요.
들어와.
<laughs> 괜찮습니다.
아, 원래 같이 할머니랑 살았었거든요.
훌륭하신 분입니다. 음,
음, 친할머니?
근데 그게 어 할머니랑 살 때는 우리 아빠 가정적인 사람이 아니었어. 너무 효자였거든. 할머니가 일이고 그렇게 돼가지고 우리 엄마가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랬었는데 할머니가 딱
음,
음, 갑자기 가정적이 됐어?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게 넘어오는 거야. 어, 어, 엄, 엄마랑 우리한테 사랑이 넘어오는 거지.
음,
아,
음,
근데 만약에 할머니가 계속 살아 계셨으면 아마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것 같기도 하고 가정적인 사람이 진짜 효자야. 근데 우리 한, 나한테만
음,
아,
가정적이고 우리 애한테만 가정적이어야 되는데 진짜 효자거든요. 맨날 주말마다 뭐 엄마 보러 가자, 뭐 맛있는 거 해드려야
음, 음,
아,
된다, 뭐 생일상 차려, 차려달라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아, 차려달라?
그게 그런 경우 많아.
아,
음. 그렇게 생각하면 또 이게 요즘 추세가 약간 너무 과한 효자는 안 좋다는 좀 그런 게 있잖아요.
효자, 효자는 안 좋아요 진짜.
근데 또 그렇게 또 가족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또 자기 가족을 사랑하는 게 아닌가?
음, 또 그거, 또 그것도 그렇다.
그러니까 그 기준이 정말
생각도 좀 들고.
아니, 근데
복잡하고
음.
효자도 원래 결혼하기 전부터 효자면 되는데, 꼭 겨- 결혼하고 나서도, 나서 그때부터 효자인 척하는 사람들이
결혼하면
아,
많아. 와이프 히- 빌려가지고.
진짜.
그런 사람들 난 좀 별론 것 같아.
아, 집안일 할 때는 자기 집으로 도망가요?
그리고 남,
음,
어 맞아. 그리고 남자분들은 그걸 알아야 돼.
어,
집안일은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같이 하는 거지.
같이 하는 거지.
음,
말을 되게 이상하게 하더라고.
음,
음,
어머, 내가 맨날 도와, 주말에 도와주잖아. 뭐, 뭐 청소기도 내가 돌리고 뭐 하잖아.
음,
이런데 그럼 같이 분담해서 하는 거지.
그치.
음.
당연히 아내가 하는 건데 자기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
나눠서 하는 거잖아. 좀 웃긴다. 응.
그렇게 하면서 나는 가정, 되게 가정적인 사람이야.
그러면 이 사람이 가정적이라는 사람을 소개 좀 해달라 그랬어.
응, 응.
어떤 사람 해줘요?
어, 그게 어려워요, 진짜.
너 어떤 사람을 골라서 해줘야 되는 거야?
아, 나 근데 보통 그런 건 있어. 술자리 친구들 많이 안 만나는 친구들.
맞아.
아,
그러니까 너무 막 술 좋아하고 친구 좋아하는 애들은 확실히 결혼을 해서도 그러니까 그렇게 만남의 횟수는 줄어들긴 하겠지만
나는 알겠어.
음.
보통 그런 사람은 좀 아닌 것 같아.
갑자기 생각이 났어. 가정적인 사람을 소개시켜달라고 하면 남자 사이에서는 와, 걔 진짜 의리 없다.
응.
걔를 소개시켜주면 돼. 술자리에서 맨날 나가는 애들은 의리 없다고 하거든.
아, 술 먹다 갑자기 야, 나 갈게. 왜 그래? 그러니까 여자친구 불렀어.
야, 야, 진짜, 진짜 저 의리 없다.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런 애인 것 같아.
아, 의리 없는 친구들.
거기에서 의리 있다는 소리를 듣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떡해요?
계산하고 가면 돼요. <laughs> 근데 의리 없다 소리를 들으면 계산을 안 하고 가야 돼.
오, 아,
그, 마, 맞아.
<laughs> 남녀 친구 입장에서 그게 좋지.
의리가 없어야겠네, 그치?
<laughs> 그치, 여친.
응, 응, 그렇네.
술값을 얼마나 계산하는 거야, 그러면.
<laughs> 그렇지. 되게 재밌는 포인트긴 해요. 진짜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나랑 친한데 의리 없다를 약간 농담조로 할 수 있는 친구면, 아, 이 친구가 좀 선을 지키고 가정을 충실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남자 간의 의리는 끝까지 술을 마셔서 살아남느냐, 안 남느냐, 요거거든.
음. 아, 진짜, 왜 그래? 아,
<laughs>
음. 근데 이게 또 삼십 대, 사십 대가 넘으면 꼭 그렇진 않은데, 왜냐면 어차피 서로 못 살아남으니까 어느 정도 <laughs> 일찍 일찍
음,
포기, 포기.
정리한단 말이에요, 서로. 그걸 그러니까 어느 시점이 지나가면 이제 서로의 생명을 좀 존중하니까 일찍 그 중간에 가는 거를 뭐라고 안 한다는 말이죠.
음,
근데 이십 대까지는 맞는 것 같아, 그게. 그걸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 대에서는.
음,
근데 제가 이거를 얘기를 하다가 어느 한 분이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굉장히 오래 이제 결혼 생활 하신 분이죠. 어, 그분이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아, 그냥 마누라 말 잘 듣는 게 가정적인 거야 라고 <laughs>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누라가 가서 돈 벌어와. 그러면 나가서 야근을 하든 뭐라든 집에 안 들어오든 돈을 벌어오는 거야. 그럼 그게 가정적인 모습인 거지.
음,
뭐 일 좀 이거 좀 같이 하자 그러면 같이 하는 거고.
음.
어. 그래서 가정적인 모습은 그 집에 사모님에 따라서 <laughs> 모습이 달라질 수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그러려고 해도 지금 배려심이 있는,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쵸.
맞.
내가 생각했을 때 내 주변에 가장 가정적인 사람은 이 사람이었고, 이 사람은 평소에 어떤 특성이 있다. 혹시 얘기 좀 해줄 만한 사람 있어요?
아빠?
아빠.
아빠? 어,
우리
아, 어, 아빠.
기승전 아빠.
아빠 진짜 가정.
야, 진짜 부럽다, 야.
음, 음.
우리 아빠는 매년 생일마다 편지 써줘요, 진짜.
맞아, 맞아.
손,
손편지
아,
손편지로 써주고.
써줘.
어,
감동, 감동.
그 내용도 엄청 길게 써요.
오.
이렇게 하고.
이게 잘 보면 프린트된 거 아닐까요? 손글씨체로?
어, 붓글씨로 쓰다가 손글씨로 바뀌어도 최근에는 프린트 해주긴 하는데, 또 최근에는 카카오톡으로 보내달라고.
미안합니다. 어. <laughs> 야, 그래도 너무 대단하다.
그래도,
어. 대단하시네요.
우리 아빠
선물 대신에 편지를 주시는군요. 이렇게 약간.
지- 어, 선물도 주시죠.
아, 선물도 줘.
어, 저, 이야.
요, 둘 중에 하나만 하셔도 대단한 건데.
우리 아빠 진짜 가정적이야. 완전.
어.
나 제- 살면서 그걸 어렸을 때 몰랐거든요.
예.
요새 진짜 많이 느끼고 있어요.
어. 저런 아버지는 전 처음 들은 것 같아요.
나도 처음 봤어.
어.
어렸을 때는 아빠가 맨날 이렇게 나를 같이, 내가 밤을 엄청 무서워했거든.
응.
나를 맨날 이렇게 손베개 해가지고
음.
아이고.
이야기를 막 지어서 해줬어. 아빠가 아직도 기억나.
어.
치과, 치과 여정과 김지연 박사 뭐 이런 거. <laughs> 양치를 안 해서 그랬던 거야.
<laughs> 음.
양치를 안 하면 충치가 생겨서
응,
음.
뭐 하여튼 그런 바이러스를 누가 개발을 했는데
응,
음.
그걸 내가 막 헤쳐나간 그런 내용이었어. 그, 바, 그 바이러스를 찾아가지고 아주 멋진 이야기였어요.
어. 어.
응.
음. 이렇게 해야 가정적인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는.
<laughs> 이 정도가 이제 평균인 거죠.
평균이죠, 평균이죠.
어, 그렇죠. 이런 사람을 발견했을 때 해줄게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야, 가정적인 사람이 좋아, 소개팅 해줘 이러면, 아, 잠깐만 기다리라고 이런 사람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팔베개 해주면서
어렵겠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야기 지어주고 <laughs> 생일마다 편지 써주고 손편지.
그렇게. 그리고 가정적이야. 나는 좀 가정적인 편이라고 했을 때 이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 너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하는 거야 라고.
난 요새 아빠랑 데이트도 하는데.
어, 그렇군요.
이야.
세상에 가정적인 사람이 우리나라 인구로 봤을 때 한 세네 명 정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션이랑 지연이 아빠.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어, 그치, 아직 못 찾지만 어딘가에 한 명 더 있는 정도로.
한 명 아직 못 찾은 거지. 어.
어, 우리나라에 세 명 있어, 세 명.
이야.
<laughs> 총각 중에 아, 그래요?
아, 최수종, 최수종.
그럼 세 명 다 찾네.
다
끝났네.
<laughs> 끝났네.
끝났다, 끝났다. 대한민국 끝났다.
끝났네. 어, 끝났네.
해외로 돌아.
가정적인 사람은 여기서 끝난 걸로. 하여튼 그렇습니다. 혹시 사라님은 기억나는 분 있으세요?
제가 지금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음식물 쓰레기 잘 버려주고 하수구 청소.
음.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잘 뭐 못 보거든요. 그러니까 더러운 걸 잘 못 봐요.
음.
아, 이거 너무 더러워 하면 이미 이제 청소 다 해놓은 거예요.
아.
이미.
어, 그렇군요. 보통 그런 분은 그 미소 앱을 통해서 <laughs> 많이 어, 청소해주는 어플.
미소엠이 뭐야?
<laughs> 네 시간, 네 시간 청소해주시고.
광고 받았어? 왜 이래? 어.
비용은 얼마 정도?
<laughs> 싸, 싸, 저렴해.
어,
<laughs> 아, 진짜 우리 뭐 광고라도 들어오고 이런 거 하면 좋겠다.
그러게요.
<laughs> 이렇게 불쑥불쑥 잘할 수 있습니다.
그 띄워주세요. 협찬 및 문의는 떼르르르 이거.
<laughs> 아무도 안 해.
지금 결국은 그 자기가 속한 그 가정이란 건 지금 가족이잖아요. 그 가족에 대한 배려고 우선순위가 가족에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이제 그게 나와 네가 꾸리는 이 가족, 그것을 우선순위로 두는 사람.
음,
그러면 그 인간에 대해서 나, 내가 우선순위가 좀 될 수 있는 관계에서 좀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인생을 조금 열심히 사는 사람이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음.
그래, 자기 인생도 열심히 살고, 그리고 어느 정도 좀 온화한 과정에서 살면 그게 자연스럽게 맞물리면서 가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왜냐면 이 사람이 가정적이지 않아도 내가 이제 같이 하면서 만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아버지 얘기가 나오니까 뭐 이렇게 드립을 못 치겠어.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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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에 그게 있더라고.
그래, 요즘에는 <laughs> 코로나
집안에 텐트를 쳐.
아니, 진짜로.
때문에 여기 안에서 텐트 쳐.
집안에서 텐트 치고 놀더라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러면 텐트 쳐가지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
실제로. 어. 난 그게 무슨. <laughs>
좋다 좋다 집에서 텐트 쳐. 아니 집을 집을 왜 사냐 그러면 텐트에서 살면 되지.
아. 아, 그러네. 아, 그래. 남편을, 아, 이 사람을 가정적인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캠핑족이 된다.
어, 어, 어.
<laughs>
<laughs>
집안에서 텐트를 쳐본다.
집이 없어 집이 없어.
아, 그렇지. 아, 캠핑족이 이런 의미였구나.
홈리스 홈리스.
아, 홈리스였구나.
어, 어.